햇살 드는 공방 한쪽 나무 의자 하나를 앞에 두고 둘째 아들이 붓을 듭니다. 학교를 졸업하고 군 복무를 마친 뒤 말없이 내 곁으로 와 함께 일한 지 벌써 10년. 툭툭 나무를 치며 말 대신 웃음으로 서툴렀던 손끝은 이제는 결을 읽고 숨을 맞추는 손이 되었습니다. 아버지를 따라 걷는다는 건 결코 가벼운 일이 아니지만 그 길을 묵묵히 이어가는 아들의 뒷모습은 나무보다도 단단하고 때로는 나보다도 믿음직합니다. 오늘도 그는 조용히 나의 하루를, 나의 삶을 함께 완성해 줍니다.